어, 자, 일단 여러분들 시작 학습용 페이지는 저희가 상단에도 올려놨고요. 네, 뭔가 다시 시작할 때 리액트 설정 파일을 셋업한 버전은 여기서 확인하시면 됩니다. 자, 요거 누르시면 네, 리액트 그런 설정이나 뭐 바벨 설정, 그리고 필요한 그런 스크립, 그, 어, 외부 이제 import 해야 되는 그런 요소들을 자동으로 해놨으니까 어, 하셔야 될 때는 요걸로 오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제 리액트 코드 해서 기본 요소들, 뭐 앱에서 링크 받아서 이렇게 출력하는 이런 코드들을 해놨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거 하실 때 맨 위에 있는 걸 활용하시면 되고, 똑같은 거 이렇게 넣어놨어요. 똑같은 거 넣어놨고 여기 이쪽에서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요, 요거 맨 위에 있는 요 그 시작 페이지, 요거 학습용 페이지를 잘 활용해서 중간에 시작할 때 여기서부터 시작, 어, 그 CodePen을 가지고 눌러서 혹은 상단에 있는 CodePen을 눌러서 시작해 주시면 돼요. 자, 됐습니다.